자, <laughs> 봅시다. 자, 8 빼기 10. 직사각형 ABC의 내부 한 점 P를 중학교 때 이거 비슷한 거 했죠, 그죠?
네.
한 점 P를 잡아서 네, 보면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이제 여기 ABC를 할까, 이걸? A, B, C, D. PC가 이게 5. 그 다음에 PD가 3루트 5. PA, 이제 요 길이, 요 길이, 길이를 구하라. 자연수다. 근데 우리가 이제 뭘 알지, 여기서? AP의 제곱 플러스 이거 이제 플러스 이거 제곱, 그죠?
네.
25는 좀 5라고 보여줘. 5의 제곱은 PB의 제곱 플러스 3루트 5의 제곱이다. 그죠?
네.
이거 정확히 한 거죠, 그죠? 그래서 AP의 제곱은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요걸 갖다가 귀찮으니까 요걸 X, Y, 그죠?
네.
X제곱 플러스 25는 Y의 제곱 45. 이항하면 20, 그죠? 자, 저거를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20. 곱해서 20 되는 거 1일 때 20, 21대 1, 4, 5, 5, 4, 10, 2, 2, 10.
4, 5.
없죠?
네.
그래서 근데 X, 이게 뭐랬어? 이게 자연수랬죠, 그죠?
그죠.
그러면 얘는 벌써 안 될 것 같아. 일단 해볼까? 자, x-y가 1이고 x 플러스 y가 20이야. 더하면 안 되죠, 그죠? 자연스레 안 나오죠, 그죠?
그렇죠.
그지? 그러니까 요건 아니야. 이해 됐죠?
네.
요거 똑같은 걸 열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텄고, 그 다음 요거는 x 마이너스 y가 4고 x 플러스 y가 5란 얘기죠, 그죠?
네.
더하면 역시 안 되죠.
네.
역시 안 돼. 홀수니까, 그죠? 자연수 안 나오죠? 결국은 요거다.
X 마이너스 y가 10이고 x 플러스 y가 2다. 더하면 2x는 12, x는 6이다. 근데 x가 6이면 y는 음수가 되죠?
네.
안 되네. 밑에 걸 해야 되겠다. 그제?
네.
그래서 아이고 밑에서부터 하고 x 마이너스 y가 2고 x 플러스 y가 10이다. 더하면 2x는 12, x는 6, x가 6이면 y는 4.
어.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 중학교 개념이 또 나오네. 근데 여기서 이제 왜냐면 요 부분에서 이제 부정방정식 개념이죠. 곱해서 6 되는 거 다 찾아가지고 만족하는 자연수니까, 그죠? 그리고 부정방정식에서 자연수나 정수면 인수분해 된 게 정수다. 이런 꼴이 나야 된다고 했잖아. 그죠?